다음 무대 누구죠?
네, 이 전국위원 중에 전국위원은 총무가 두 명 있는 거 아세요? 이 두 명하고 어, 총총총총 뛰고 계신 건가요?
어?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어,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총총총총 뛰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총무, 부총무 이렇게 네 명이 나온다고 합니다. 전국에서. 네, 네 앞으로
아유, 빨리 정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빨리 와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총총총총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총총총의 정준하요 무대 함께 보시겠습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그 사람을 이맘 알아주오. 대답하게 선물을 드린 그대.
총무를 찾고 있는
그대여 자꾸 총무를 찾게 되는 그대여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 후회하진 않을 거야. 총문가요 부총문가요 들리라는 날 알아줘. 총문가요 부총문가요. 아, 내 눈 속엔 너밖에 없어.
보기보다 착한 총무다.
하나님만 믿고 살아왔어.
생각보다는 자상한 총무다.
우리는 또 내가 못 참지.
근육은 최고인 총무다.
결국 일은 없을 거야.
주먹밥 나눠줄게요.
줄 서세요. Oh my baby, 나 부족하지만 노력해볼게. 좀만 기다려. 이래봬도 나 귀여운 부총무.
이야, 이러다 셌어?
야야야야.
한 딸기 장미 같은 그대여, 내게 한 뿌리 산삼 같은 그대여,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 후회하진 않을 거야.
아, 나 여러분 오늘 많이 덥지예?
아, 덥지.
아, 나 이렇게 더운 날에는 저희 총무, 총무, 부총무, 부총무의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날려봅시다.
Oh my baby 놓치지 아야 이 사랑을 잊지 말아줘. 두 번 세 번 공지했는데.
엥? 그랬어요?
예예예예.
한여름 대대 때도 추운 한겨울 통기 때도
총무단, 총무단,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 나는 은혜 받을 거야.
총무인가요 부총무인가요 늘 일하는 날 알아줘. 총무인가요 부총무인가요? 아, 밥 주나요 밥 안 주나요? 늘 밥 주는 날 알아줘. 숫자대로 주문했는데 안 맞아 안 맞아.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늘 정주는 날 알아줘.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아, 총무인가요 부총무인가요? 샬롬 총무 힘내세요. 부족해도 화내지 말고 기도해줘. 감사합니다.
아, 네, 일로 와주세요. 네. 와, 네, 마지막 무대였는데 이게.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잘했던 것 같아요.
네.
투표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에스에프씨 행정총무를 맡고 있는 일학번 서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에스에프씨 학원부 총무 일팔학번 정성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에스에프씨 학원 총무 맡고 있는 일 호 학번 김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국 에스에프씨 행정부총무 맡고 있는 일칠학번 오대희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엄청 가사도 잘 들리고 그랬는데 이거 언제부터 준비하셨죠?
아, 저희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해 주셔가지고 네, 태초부터.
아, 예. 아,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그 서정원 총무는 이게 군대에서 이제 이렇게 어? 딱 받았잖아요. 저는 군대를 못 벗어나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딱 받았는데 항상 하는 말이 각오 한마디와
아직도요?
네. 그리고 그 부총무들에게 하고 싶은 말. 아까 주먹이 온다 때 못했다면은 지금 딱 하고 싶은 말. 각오 짧게 하고.
아, 예, 그 각오는 네, 저에게 아, 뭐 특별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밖에 없고 하고 싶은 말이 예, 우리 두이가 두이가 그 제가 말을 걸면 두이가 대부분의 대답이 두 가지 중 하나예요. 네, 네, 이 두 가지 중 하나거든요. 네, 두이가 약간 저에게 다른 따뜻한 말도 많이 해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럼 이번 정성철 운동원 평소에 그런 방금 사투리 엄청 잘했죠?
네.
왜요? 평소에 숨기고 다니시는 건가요?
네? 아, 저 사투리 잘 안 써요.
<laughs> 평소에 많이 묻어 나오던데.
사투리 쓸 줄 몰라요.
지금도 억양이 약간 사투리거든요, 지금.
그러면 우리 이 총무 두 분이서 이거는 그 <laughs> 어, 아, 아 이상원도 나오시죠?
아, 이거 원래는 이상원 운동원도 같이 해서
이상원도 나오시죠? 나오세요. 자, 우리 총무단끼리 총무단끼리
어, 어, 총무들이 다 모였어요, 지금.
저희 부총무도 부총무도 불러주세요.
우리 부총무도 부총무도 다 나오.
아, 예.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불쌍하잖아요.
네, 샬롬 부총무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자, 총무분들 마이크 잡으시고.
자, 저희 조금 이따 단체 사진 이렇게 총무 하나 찍을게요. 네.
자, 우리 부총무가 더 낫다.
부총무 자랑, 우리 부총무 자랑.
자, 우리 부총무가 더 낫다.
자랑, 자랑 하나씩 해볼까요, 저희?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 먼저 자랑하고 싶다. 네, 누구죠? <laughs>
저희 힘 하면은 또 저희 부총무입니다. 저희 어깨 한번 보여주시죠.
힘?
아, 아. <laughs> 네, 힘, 힘이 그러면은 지금 정말 센가요? <laughs>
아, 이렇게 없어요? 우리 부총무들 자랑할 게?
아, 아 순서대로 하면 되나요?
네, 아, 막, 막 하세요, 막 자랑.
아, 일단 저희 성철이는요. 어, 아, 일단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성철이는 아까 힘 말씀하셨는데, 아, 네, 일단, 자, 일단 성진 찬영 빠져보시고, <laughs> 저희, 주- 저희 키 중에서 일단, 네, 성철이 일단 이겼고요.
아, <laughs>
네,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저희 성철이는, 어, 부총무들 중에서 이제 운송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가끔, <laughs> 가끔 제가 탈 수 있어요.
어떤 운송 기능이죠?
그래서 네, 튼튼하고 그리고 힘도 진짜 세고요.
<laughs>
그리고 영어를 진짜 잘해가지고 사투리로 영어를 할 수 있어요.
영어 사투리를 할 수 있으신가요? 아,
안 볼 수 없겠죠?
영어 사투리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뭘요?
영어 사투리, 영어 사투리.
영어 사투리요?
네.
어, hello, my name is 정성철. I'm from 창원.
어, 창원에서 살다 왔다 합니다. 네.
귀엽습니다.
아, 일단 저희 두이도 예, 영어를 잘해가지고요. 두이, 두이는 사투리 말고 본토 발음.
네.
예, 두이는 예, 뉴욕 발음으로 자기소개를 할 줄 압니다.
어. 뉴욕,
영국, 영국.
영국 발음으로. 아, 저 영국 발음 두이가 할 줄 알죠.
저
예.
영국 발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제가, 제가요?
네.
Hello, my name is Oduhi. Nice to meet you.
좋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마지막 무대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